백어터 기지는 자치령의 마사라 병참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서 자치령의 권위를 무너뜨리면 행성 전역에 걸친 맹스크 왕제의 계획에 큰 타격을 줄수 있습니다. 관 현재 상황은? 자치령 군대가 백어터 기지에 마사라 병참 본부를 세웠습니다. 이곳은 마사라에서 벌어지는 모든 병참 활동의 중심지입니다. 최근 자치령의 일부 병력을 도시 밖으로 차출해. 현재 병력은 비교적 적습니다. 주민들은 협조적인가? 벨거터 기지 주민들은 자치령의 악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고 무기도 없습니다. 그 병참본부를 날려버리면 맹스 그 녀석이 꽤 오랫동안 고생하겠군. 대원들을 준비시켜. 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자세히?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특공대 나가신다. 이번엔 확실하게 작전은 뭐지? 그쪽 결로 가면 안 돼. 까? 기다리고 있을까? 무슨 일인가? 잘 자세히 말해 들어나 볼까? 각자는 뭐지? 나만 믿어. 말해 보라고. 자세히 말해 보는 무슨 일인가? 이웃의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불평등자는 발전을 저해할 뿐입니다. 사령관님, 자치령 홀로그램 성전물을 파괴하면. 맹스크에 대한 저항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나쁘지 않은데 각자는 뭐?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부숴버려! 자, 남자답게! 다들 어디있지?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혹시? 자세히 말해보라. 각자는 뭐지? 너볼까 어... 나쁘지 않은데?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나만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작전을 실행해볼까? 아니, 무난하까여러분니다 <놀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 하죠. 레이너나! 자치령에서 제일 유명한 수배범이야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열심히 일하십시오 가슴을 펼치십시오 우리는 이 자체의 영광을 위해 희생해야 합특공대나가시다 아, 상황이 좋지 않군 자, 남자는 이번엔 훨씬 쉽 작전은 뭐지? <목소리> 나만 믿다 자, 남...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직선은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음. 그리고선 연락이 안 돼. 도망자들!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아 움직여! 특공대 나가시다. 나가고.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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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어. 레이노 네, 보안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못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자, 남자답게... 말해 보라고. 야, 들 보. 말해 보라고. 자들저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게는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 켜가 여러 분의 삶을 멋대로, 지 배하 게 두지 마십시오.